머리에 하나 뚜껑 씌워주죠. 얘도 뚜껑을 씌워주고, 어, 이거 옷 익었어. 이게 옷이 좋더라고. 그리고 어, 나머지는 뭐 됐네요. 어, 너도 방패 하나 껴라. 우리 애들은 간지나게 쌍도끼에다가 양도, 양손도끼에다가 어, 딱 방패 하나 들고 다니려고요. 어, 아주 룩이 좋네요. 음, 좋아요. 자, 그리고 이 게임 유료 게임인가요? 예, 그렇습니다. 어, 이건 유료 게임이고요. 스팀에서 쉽게 사실 수가 있는데 지금 가격이 얼마죠? 어, 가격이? 자, 가격이 얼마인지 알아보려고 했는데, 어, 자, 가격이 얼마죠? 음, 세일을 아마 안 할 거예요, 오늘은. 보통 세일을 안 하면 이만 원이고요. 어, 세일을 안 하면 이만 원이고, 어, 이거 뭐야? 마운트 앤 블레이드? <clears throat> 어, 됐다. 아, 이만 원이네요. 어, 세일을 안 하면 이렇게 이만 원 정도에 파는 그런 게임이고요. 세일을 하면 되게 저렴해져요. 만 원 이하로 떨어질 때도 많아서 그때를 이용해서, 어, 사시면 굉장히 또 즐겁게 즐기실 수 있는, 어, 그런 게임이죠. 음, 그렇습니다. 자, 그렇게 됐고요. 음, 그래요. 음, 그래서, 음, 시체 소생술이 만렙이고 피 좀 높으면 마을에서 평생 징집하여됨. 어, 되게 <laughs> 네크로맨서 되게 좋아하네. <laughs> 알았어요. 네크로맨서는 내가 천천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음. 자, 어쨌건 이렇게 됐고, 어, 이거 돈 잘 모인다. 이것만 하루 종일 해도 상당히 막 명성도 많이 얻고 그러겠는데? 자, 다 팔게요. 음, 요것도 팔고, 다 팔고. 오케이, 됐어. 나머지는 필요 없어. 하루만 쉴까 좀? 음, 피 좀 채우게. 자, 그리고 슬슬, 어, 전자호흡기에, 어, 필요성이 느껴지는데, 지금 전자호흡기 한 번만, 어, 하고 갈게요. 자, 자, 노래 한 곡 들으시는 동안 잠깐 전자호흡기 타임. 노래, 오늘의 노래는, 음, 짧은 걸로. 한, 랄랄라, 어떤 걸로 갈까? 요걸로 갑시다. 아, 예, 좋다. 판칼 어디서 얻었냐고? 어, 이거 시청자분이 옛날 보내주셨어요. 시청자분이 모드 여러가지 좀 해보시라고 보내주셨어요. 유나 신곡? 알았어요. 틀어줄게요. 유나 신곡? 유나가 신곡 냈어요? 유 튜브 유나 신곡 냈어요? 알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러면 오늘의 신청곡 타이밍이 좋았네요. 음, 유나. 윤하 아니야? 윤, 이거 아니에요? 윤하? 잠깐만, 이거 왜 안 돼? 어, 잠깐만, 이거 왜 안 써져? 윤. <laughs> 아, 이거, 아, 안 되겠다. 유나 못 틀어주겠다. 이거. 아, 소녀시대 유나? 아, 이거 어떻게 찾냐, 이거. 야, 이거 안, 안 써진다. 됐다. 잠깐만요. 소, 소, 소. 야, 이게 소, 소녀, 유나. 아, 못 치겠다. 아, 못 치겠다. 미안해요. 이게 원래 한국어가 되거든요? 왜 한국어가, 왜 한국어 여기 더, 원래 복사 붙여넣기가 되는데? 안 되는데? 어, 미안해. 오늘 유나 노래는 못 듣겠네요. 안타깝게 됐습니다. 이거 왜 안 되는 거야? 이거 스팀 웹브라우저가 왜 이 모양인 거야 대체? 유나. 윤. 자, 이건 소녀시대 유나. 야, 안 되겠다. 어. 이렇게 해서 한번 쳐볼까? 동영상. 뭐라고요? 도, 덕수궁, 덕수궁 돌담길? 이렇게 치면 나와요? 아, 이건가 보네요. 아, 나왔습니다. 아, 안 돼, 안 돼. 아, 나 이거 유튜브 올릴 거라서. 아, 저작권 걸리면, 어, 저작권 올리면 안 돼. 아, 아니야. 우선 담배 피는 테니까. 아, 미안해. 못 쳐줘. 아, 나 이거 유튜브 찍고 있는 거라서. <laughs> 자, 노래 그냥 이거 듣고. 어, 나 깜빡했다. 유튜브 올라가는 거라 가지고, 어, 저작권 걸리는 노래는 안 된다. <laughs> 어, 미안해요. 야, 내가 뭘 위해서 여태까지 찾은 거지? 어, 정신이 없었어. 미안해요. 굉장히 기대, 기대만 엄청 시켜놓고. <laughs> 아, 아니에요. 아니, 아니, 아니. 전혀, 전혀 뭐 위험하게 그런 거 아니고. 유튜브, 이제 유튜브 안 할 때는, 유튜브 녹화 안 하는 날에는 충분히 다 틀어드리는데, 어, 미안해. 오늘은 <laughs> 뭔가 이거 특집은, 이거 판타지는 특집으로 만들려고 유튜브 녹화를 했네요. 미안해요. 딱 두 번만 더 호흡하고, 딱 두 번만 더 호흡할게요. 너 그리고 이거 애 아닌 거 알지? 어. 환인의라고 써야 되는 거 알지? 어. 환인의 후회 모드? 아, 이것도 한번 찾아볼게요.
오케이. 자, 전자호흡기는 충분히 됐고, 어, 충분히, 어, 됐어. 어, 딱 찼다. 어. 자, cool time, cool time이 됐으니까 또 해적들 잡으러 갑시다. 음, 뭐야 이거? 삼십 명? 삼십 명 못 잡으려나? 가자 얘들아. 명성을 어서 올려가지고 토너먼트도 가야지. 아, 이거 뭐야? 아, 이거 휘두르기가 안 되는 무기네. 아, 이거 휘두르기 무기 안 되는 거면 안 써. 어, 안 써. 필요 없어. 자, 별로 좋은 무기가 아니었네요. 애들 다 오고 있죠. 크. 너네들이 아무리 세다 한들 우리 오크 애들보다 셀까? 따샤. 아이고, 랜스 차징 실패했네요. 자, 랜스 차징은 실패했고, 아이고, 이거 뿅망치밖에 없네. 어, 이거 위험한걸? 야, 이거 뿅망치밖에 없어가지고 나 딜이 그렇게 썩 좋지 않을 텐데. 어, 이거 큰일 날 수도 있겠다. 이거 잘하면. 어, 잘못하면 큰일 나겠다 이거. 우리 애들이 아무리 오크리, 오크 애들이 아무리 세다고 해도 어, 이거 어쩌면 위험하겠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어떤 친구, 어떤 친구, 어떤 친구와 대가리가 쪼개지고 싶나. 음, 좋아요. 몇 명 잡았죠? <laughs> 어, 야, 이거 우리 오크 애들도 못 버틸 것 같은데 이거 수적이 너무 중과 부적인데. 어. 자, 어떤 친구야? 어떤 친구? 따샤. 좋구요. 음? <clears throat> 전자호흡기는 실내에서 해도 괜찮은가 봐요. 예, 전자호흡기는 실내에서도 괜찮아요. 음. 뭐 전혀 냄새가 난다거나 그렇지 않기 때문에 어, 되려 좀 약간 좋은 향기가 나지. 어, 인간 천연 디퓨저가 되죠. 인간 천연 아로마 테라피 <laughs> 제조기가 되는 거지. 어. 내가 지나간 곳은 이제 맨솔 향이, 맨솔 향이라기보다는 이제 박하향이 나요. <laughs> 어, 누가 박하사탕 좀 막 부셔가지고 방바닥에 널어놓은 것처럼 박하향이 나는 인간 아로마 뿜뿜기가 돼가지고. 뭔 말하고 있죠 제가? 뭔 말을 하는 거죠 도대체? 어, 얘네 도망가는 거예요 지금? 도망가는 거지 얘네. 어? 이거 도망가는 옵션 꺼야 되는데 이거 도망가면 골 때리는데. 어, 하여튼 그렇고 이거 마법도 있음? 어, 이거 마법도 있대요. 어, 쉰 몽아네스님 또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그, 뭐, 마법도 있다는데 저는 지금 왠지 이 오크로 키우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약간 피해를 부르는 광전사라는 느낌으로 <laughs> 어, 피에 목마른 광전사라는 느낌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컨셉상 어, 마법은 저는 안 쓰는 걸로 하려고요. 어, 곰전사로 올라갔다. 우와! 간지! 대박! 어, 곰전사 난리 난다. 어, 그리고 그, 어, 이즈장인 엠생도 왔어요. 어, 이즈장인 엠생님 어서와요. 어, 이즈장인님 어서와요. 반가워요. 그리고 보병으로 가야 되겠다고? 보병? 어, 알았어. 보병도 한번 생각해 볼게요. 어, 지금 곰보병 한번 그거 보고, 어, 자, 그리고 네크가가, 나 이거 다들 좋아하는 게 달라. 마법 보고 싶은 분들도 계시고, 네크로맨서로 어, 깡패들 데리고 다니는 것도 좋아하는 분들도 많으시고, 어, 다들 원하시는 게 다르거든요. 좋아요. 음, 아이, 포레스트 런은 갑자기 왜 이래? 웬 포레스트? 왜 포레스트가 왜 나와 갑자기? 어, 그리고 <laughs> 야, 이 컨셉 <laughs> 잘 미는데 컨셉 얘. 어, 하루 종일 알파고 얘기만 하네. 어, 아, 진지한 질문이다. 오랜만에. 마블 삼국지 모드는 없나요? 어렸을 때 코에이 삼국지 밤새워 하면서 했던 게 생각나네요. 있습니다. 어, 풍운 삼국 모드라고요. 어, 마블 삼국지 모드가 있어요. 음, 이거 막 그 진삼국무쌍 모델링 따와서 이 마운트 앤 블레이드에서 할 수 있는 모드가 있습니다. 풍운 삼국 모드가 혹시 하고 싶으시다면 어, 저희 홈페이지 들어가셔가지고 모드 자료실에 보시면 어, 있을 겁니다. 비제이 형님 이거 모드 <laughs> 비제이 형님은 또 뭐야? 어, 이거 모드 방송국에 올릴 수 있냐고요? 아 이게 아 이게 올려줄 나도 올려주고 싶거든. 근데 이게 어, 그거라서 그거야. 이거 하여튼 우선 내가 어, 이거를 찾아볼게요. 이거 링크를 찾아볼게요. 다운로드 링크를. 내가 이거 직접 올리기는 너무 그 용량이 많아서 안 올라가서 어, 나 한번 내가 링크를 찾아봐야겠다. 어, 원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지금 찾아볼까? 아, 방송 시간에는 안 되지. 아니, 내가 한번 찾아볼게요. 혹은 그 판타지 판타지 모드 그 다운로드 링크 아시는 분들은 저희 모드 자료실에 좀 올려주시면 어 감사하겠지만 너무 귀찮으시다면 또 안 그러셔도 되고요. 하여튼 뭐 어 그렇게 한번 혹시 있으시면 어 그냥 복사 붙여넣기만 하면 되니까. 아니야, 이거 또 어렵지. 어려우니까 어, 하여튼 혹시 괜찮으시면 부탁드릴게요. 저 늑대는 뭐죠? 음, 신기하죠? 어, 이게 진짜 달라졌어 지금. 어, 이게 지금 판타지 모드라고 막 오크들 나오고 이 와르그라는 늑대인데 뭐 전투 늑대 같은 느낌인가 봐요. 어, 그래서 나도 한지가 지금 시작했어요. 어, 나도 시작 지금 해가지고 잘 몰라. <laughs> 잘 모르는데 하여튼 뭔가 이런 좀 특이함이 있어서 나도 좋아. 신선해. 어, 내가 오크가 될 줄 몰랐어. 어, 그래서 나 지금 굉장히 기분 좋아. 흥미로워. 어, 그리고 이건 막 마법서. 막 손에서 lightsaber가 나가. 어, 그래서 나 지금 기분 좋아. 간만에 <laughs> 펜도르에서 개 털리고 다니다가 어, 여기서 좀 쓸고 다니니까 재밌어. 하여튼 그런 느낌이에요. 음. 근데 펜도르도 좋은 모드입니다. 예, 펜도르도 좋은 모드고 펜도르도 재밌는 모드지. 야, 근데 진짜 오크가 삼공무쌍이다. 오크가 진짜 세다. 얘네 오크들이 지금 징집병 상태거든요. 징집병인데 애들이 막 다 이거 막 늑대 타고 다니고 겁나 세. 어, 마음에 들어 지금. 형도 늑대 있는데 왜 안 타요? 늑대가 너무 느려. 늑대가 너무 느려가지고 저는 그 플레이어는 킬을 많이 따고 막 그래야 되잖아요. 킬을 많이 따고 이래야 보니까 좀 방어력이랑 돌격력을 손해보더라도 좀 속도가 빠른 게 좋아서 저는 말을 어, 탔어요. 나도 와르그 나중에 탈 것 같아. 좋은 와르그 생기면. 와르그는 늑대예요. <clears throat> 자, 하여튼 그렇고 <clears throat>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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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쎄쎄. 음, 좋아요.
다 잡았나요? 아, 얘네 도망가는 거 이거 옵션 꺼야겠다. 어, 이거 도망가는 걸로 하면 이거 게임이 너무 오래 걸려. 음. 늑대가 입으로 공격하면 재밌을 것 같은데, 나도 그렇게 생각해요. 어, 늑대가 막 입으로 공격하고 이러면 재밌을 것 같은데 그런 것까지는 구현해 놓지 않았나봐. 어. 자, 하여튼 좋아요. 자, <laughs> 이거 우리가 그냥 이기네. 어, 뭐 없이 그냥 이기네. 아, 아, 이 포로 꽉 찼어. 아이, 아, 이거 포로가 꽉 찼네. 아이고, 이거, 아, 이거 열 명이나 잡았는데 이번에. 에헤이. 잉? 마법이 부여됨? 이거 뭔가 되게 소중한 아이템 같다는 느낌이 든단 말이지. 음, 마법이 부여됨? 좋아요. 어, 그리고 나보다 이거 내 거보다 좋네. 자, 이거 아래 것들 다, 다 빼고 좋은 게 지금 좀 많이 들어온 것 같거든요. 음, 판매가 백 원 이하 다 빼. 어, 판매가 백 원 이하 다 빼요. 백 원 이하짜리 다 빼고, 오케이, 여기서부터는 백 원 넘어가죠? 음, 좋아요. 자, 얘네는 다 가져올 거야. 음, 구매가? 음, 좋아요. 뭐 이렇게 가져오면 되겠구만. 자, 위로 올라가서 템을 팔게요. 음, 템 팔고 포로 팔고 할게요. 징집병이 저렇게 좋은데 오크 장군들은 저 좋은 병사들을 천 명씩 데리고 다니는 무섭. 나도 그렇게 생각해요. 어, <laughs> 무서워. 나 근데 그래서 내가 오크한테 들어가려고. 얘네들이랑 싸우기 싫어가지고 그래서 내가 오크 들어가려고요. 어. 이렇게 좋은 애들을 막 천 명씩 데리고 다니니까 전쟁할 때 무서울 것 같아. 자, 우선은 포로 상인부터. 너 포로야? 너 포로야? 음, 포로 상인 없는데. 어딨어 포로? 음, 포로. 포로리야. <laughs> 포로리야. 어, 목 나갔네 나 벌써. 야, 나 목 요즘 왜 이렇게 목 내구성이 유리 내구성이 됐어요? 어. 목이 뭐 툭하면 쉰다. 아직까지는 이렇게 말할 때는 안 나오죠? 근데 약간 가성 쓰고 이러면 포로리야. 어, 괜찮나? 어, 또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음. 그래도 오늘은 좀 방송을 길게 할 생각이었었는데 몰라. <laughs> 어, 목이, 목이 벌써 요러니까 어, 모르겠어요. 우선은 갈 수 있는 데까지 쭉 갈게요. 음. 자, 하여튼 그렇고, 어, 삼백육십사 원. 음, 돈 많이 번다. 벌써 오천 원이 생겼는데? 음, 이렇게 된 이상 좀 오크를 더 빼와야겠어. 어, 오크를 좀 더 빼오고, <laughs> 뭐라고요? 어, 잠자실 때 가습기를 트세요. 아, 나 지금 가습기가 있긴 한데, 가습기 지금 틀까? 아, 가습기? 잠깐 틀고 올게요. 자, 가습기를 틀고 왔고요. 음, 좋아요. 그리고 뭐죠? 음, 좋습니다. 어, 그래요. 록타루가 <laughs> 무슨 <laughs> 아, 이거 진짜 채팅이 오늘 갈피 종, 종 잡을 수가 없다. 어, 어디서 무슨 트립이 터질지 모르. 오늘 왜 이렇게 판타지 하니까 채팅이 활발해요? 어, 판타지 모드 좋아해요? 다들? <laughs> 엄청 좋아하는 것 같아. 어, 판타지 하니까 오늘 되게 트, 채팅이 활발하다. 좋다. 어, 넌 너무 좋다. 전 너무 좋네요. 어, 너무 지금 행복하고, 쿠단 도시 가면 왠지 포로 상인이 있을 것만 같은 느낌. 어, 자, 쿠단 도시 가서 팔고 옵시다. 자, 선술집 가면 <clears throat> 호흡기도 틀어야 된다고? 호흡기? 카트린이다. 어, 카트린 얘 그거잖아요. 안녕하세요 젊은이. 내가 술을 됐습니다. 그냥 들어오세요. 어, 긴 말 하지 마시고 들어오세요. 자, 뭔가 거래인 있고요. 자, 이 친구한테 어, 팝시다. 얼마 줄 거야? 얼마 쳐줄 거냐고. 얼마 쳐줄 거야? 어, 한 이천 원 줬네. 좋습니다. 이렇게 팔았고요. 음, 하여튼 그래요. 어, 미디블 반지 버전. 아, 이거 어, 이런 거 많아요. 이런 거 제가 아직 안 해본 모드가 엄청 많은데, 어, 이거 반지의 제왕 모드도 있고, 그 왕좌의 게임이라고 미드 보시는 분들은 아시죠? 어, 왕좌의 게임 모드도 있고 뭐 이래가지고 좋은 모드가 상당히 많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게 좀 아직까지는 어, 팔 게 많다. 음, 하여튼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이게 또 독립 판매사 오셨네요. 아, 스웨 구구님 어서오세요. 또 독립 판매사, 독립 설계사지. 어, 문을 똑똑 두드려. 우리가 방송을 하면 이분들은 항상 문을 똑똑 두드리, 두드리시고 내 독립을 항상 종용하시는 분입니다. 독립 판매사 스웨 구구님 어서 오시고요. 좋습니다. 아이고, 태연이 별풍선 한 개 너무 감사해요. 너무 고마워요. 어, 그냥 시청만 해줘도 너무 고마운데, 어, 이렇게 별풍선까지 너무너무 고마워요. 자, 이거 저 아이템 다 팔았나요? 아이템 다 팔았죠. 오크 애들 한 삼십 명씩 데리고 다닙시다. 내가 볼 때 오크가 핵심이야. <laughs> 이 게임은 딴 거 다 필요 없어. 그냥 오크가 핵심입니다. 어. 오크만 있으면 <laughs> 이거 봐, 오크 애들 벌써 이거 성 딴 거 봐봐. 어. 오크 애들이, 이건 오크 애들이 통일하는 게임입니다. 어, 오크 애들한테 좀 빌붙어가지고 오크 애들의 강력함을 좀 해야겠어. 어, 오크, 자, 이거 오크 들어오나? 됐어, 됐어, 필요 없어. 자, 이거 오크, 오크. 오, 오, 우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앞에 이거 뭐야. 어, 개 깜짝 놀랐네, 이거. 어, 이거 뭐야. 어, 이거 도와줘야겠다. 어. <laughs> 앞에 잠깐, 내 순발력 아니었으면 지금 잡혔다. 뭐, 저기 무슨 바퀴벌레처럼 애들이 뭐 저렇게 많이 있어. 어, 깜짝 놀랐네. 어, 진짜. 어, 너무 깜짝 놀랐다. 자, 하여튼 그렇고, 어, 아이, 따르릉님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핵심이군요. 아, 핵심이죠. 어, 항상 핵심입니다. 시청자 여러분은 다 핵심이시기 때문에, 어, 하여튼 그래요. 오크는 나빠요. 오크가 왜 나빠요? 못생겨서? 아니야, 오크도 착한 오크들 많아. 어, 하여튼 그렇고, 마법사 물음표? 뭐라는 거야?
어, 하여튼 그렇고. 아, 또 진지한 질문. 아, 간만에 반갑습니다. <laughs> 진지한 질문. 자, 매, 마블 배신할 때 제 영지 안 뺏기고 배신하는 법 없나요? 그냥 성에서 군사 다 빼고 배신한 직후에 다시 먹는 방법밖에 없나요? 어, 영지 안 뺏기고 배신하는 법이요? 어, 그냥 배신하면, 아, 이거, 이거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 성을 아무거나 드세요. 성을 아무거나 드신 다음에 그 성을 거절할 때가 있어요. 걔네들이 주길 거절하고 구백 원을 줄 때가 있어. 구백 디니를 주면서 어, 성은 딴 애한테 줄 건데 넌 구백 원 줄게 이러면서 할 때 있는데, 그때 그거 거절하고 독립하시면, 어, 독립하시면 그냥 모든 성 다 들고 오십니다. 음, 그렇게 돼요. 예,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음, 그렇고요. <laughs> 어, 따르릉 저 안 나빠요. 아, 오크신가요? 따르릉님? 아, 오크시구나. 왜? 왜? <laughs> 설마 본인, 본인이 약간 이제 좀 우락부락하신 그런 외모를 가지고 계신가요? 어, 일단 핵심이라고 하시니까 핵심인 것 같아요. 핵심이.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잘생기셨어. 아니, 잘생기셨다고 생각해요. 어, 하여튼, <laughs> 그래도 뭔 말하는 거야? 어, 하여튼 그래요. 어, <laughs> 자, 하여튼, 어, 잘생겼잖아요. 어, 이거 잡혔어. 잡혔어. 나 잡힐 것 같아. 얘네들 뭐야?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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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뭐 하는 친구야? 이거, 뭐, 이거. 자, 하여튼 그래요. <laughs> 자, 그렇고, 오크비아 노노. <laughs> 어, 하여튼 그래요. 오늘, 오늘, 오늘 아주 재미, 재밌다. 채팅 아주. 오늘 엠오씨, 엠오씨 드려야겠는데. 어, 오늘 엠오씨 선정을 해야겠어. 어, 야, 얘네 세다. 어, 얘네, 어, 야, 얘네, 얘네 좀 세다. 야, 이거 잘못하면 나 포로 각 나오겠는데? 어, 나 이거 포로 각 나올 수도 있겠다. 어, 이거 얘도 센 애들 많은데? 어, 야, 이거 센 애들 많어, 이거. 이거 잘못하면 이거, 어, 이거 큰일 나겠어. 어. 야, 조심, 조심. 야, 근데 우리 오크 애들 진짜 세다. 지금 거의 숫자가 두 배가 되는데 안 죽어. <laughs> 우리 애들 안 죽어. 음. 아니, 우리 애들 안 죽어. 지금 한 명도 안 죽었어요. 사망 한 명 했네, 한 명. 야, 우리 오크 애들 진짜 세다. 와, 이거 어처구니가 없을 정도로 세다, 진짜. 따샤, 이거 봐, 오크 애들 다 잡잖아. 와, 진짜 세구나. 겁나 세네, 이제. 진짜 무서울 정도다. 자, 이 친구도 죽이고요. <laughs> 이거 뭐 안 죽어. 엔간하면 안 죽어. 따샤. 어우, 야, 이 좀 근데 죽여야 되는데 죽이기가 힘드네. 야, 이거 오크만 끌고 다니면 그냥 통일하는 게임 아닙니까, 이거? 어, 이거 <laughs> 느낌 보니까 약간 그런 게임인데, 이거 지금 모드가 오크만 들고 다니면 믿고 쓰는 오크인데, 이거? 어, 이거 누가 오크 이거 이렇게 벨붕으로 만들어놨지?
오크를 오십 기로 늘리자고요? 오십 기? 오십 기, 오십 기? 지금 오십 기 타이밍? 아, 오십 기 타이밍? 그래서 한번 좀 크게 한번 놀아볼까? 아, 근데 사실 크게 놀 것도 없어. 한 많아봤자 한 사십 명? 삼십 대 후반 정도 생각했는데 지금. 자, 이 친구도 죽이고요. 좋아요. 이거 뭐 우리 애들 지금, 어, 얼마 안 죽었죠? 어, 야, 이거 두 배가 넘는데 이거를, 이거를 그냥 이기네. 야, 진짜 오크 짱이다. 아, 근데 얘 하나 잡기가 왜 이렇게 힘드냐? 쟤 하나 잡, 너 일로와. 열추적 미사일로 대가리를 쪼개주겠어. 너냐? 너다. 따샤! 아우, 야, 이거 안 맞냐? 야, 이거 랜스가 너무 짧아서 그런가? 어, 맞추기가 좀 힘드네요. 일로와, 일로와. 따샤! 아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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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쓰러졌네. 어, 내가 쓰러졌네. 아이고, 아이고, 이거 내가 쓰러졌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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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네, 이거. 어이구, 이거. 어디야, 어디야. 근데 우리 애들이 워낙 세가지고, 어이, 말 좀 타야겠어. 이거 안 되겠어. 자, 용마야, 나와 함께 가자. 자, 나와 함께 랜스 차징을 하자. 이 친구들이 말을 타가지고 우리 애들이 못 잡는다. 이게 오크의 유일한 단점이 이거네. 기마 애들을 만나면 기마 애들한테 속도에서 너무 밀려가지고 잡을 수가 없어. 이건 이거 뭐 반짝거리는 게 왜 있어? 어, 방패가, 방패인가봐요. 마법 방패. 어, 애들이 느려가지고 못 잡는 게 좀 단점이네. 자, 어딨나요? 어, 일로와, 일로와. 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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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유, 아유, 잡기 힘들어. 아, 너다, 너다. 너는 죽으시고요. 오케이. 또 누구야? 어딨어? 저기 있다. 어? 저기 있구나. 오케이. 올라가서 랜스 차징으로. 야, 너 비켜, 비켜. 아이, 내가 죽여. 아이, 아이, 아유, 아이고, 바, 이거 무기 바꾸기도 힘들어, 이거. 일로와, 일로와. 따샤. 오케이, 잡았어. 아, 이거 느리다는 게 유일한 단점이구나, 오크 애들이. 승리했죠? 좋아요. 자, 어떤 거요? 기마보다 유지비가 싸지 않냐고요? 오크? 기마랑 거의 비슷해요. 어, 지금 보면 오크 돌격병 얘가 티어가 높은 애가 아니고 티어가 두 번째 티어거든요. 그러니까 징집병 다음에 얘예요. 근데 징집병 다음 주급이 삼십사라 가지고 상당히 높긴 하더라고요. 아, 그리고 얘 스펙 한번 보고 싶은데. 어, 얘 스펙 높나? 오크 검전사? 자, 얘네 다 데리고 오고요. 좋아요. 어, 라이트 랜스 나왔다. 라이트 랜스. 에이, 별로 안 좋다. 근데 지금 거보단 좋네. 자, 쓰고요. 균형 잡힌 라이트 랜스. 어이, 더 좋네. 이거 써야겠다. 자, 얘네 다 데리고 오고요. 좋아요. 다 데리고 오고, 어, 나머지는 필요 없어요. 어, 하여튼 그런 상황이고, 어, 그래요. 음, 그렇고, 음, 그래요. 뭐? 돌격병이 삼 티어라고? 아, 맞다. 돌격, 돌격병 삼 티어다.
자, 돌격병 삼 티어고 토너먼트의 노예요? 아니, 안 그래도 될 것 같아요. 돈을 지금 잘 벌고 있어가지고 토너먼트 노예까지는 아직까지는 어, 필요 없을 것 같고. 어우, 야, 빨라. 어, 너무 빨라 얘네. 우와, 잠깐만 조심해야겠다. 아, 나 우리 애들 너무 느려. 얘네 다 말 태워야겠어. 안 되겠어. 어, 얘네 다 말 태워야지. 안 되겠어 이거. 너네들 다 이거 말 타. 어. 잉? 이 말도 못 타? 승마술이 이밖에 안 되는데? 너 그러면 승용마 타. 어, 이건 탈 수 있지? 어, 딴 건 없어. 얘네들 다 말 태워야지. 이거 안 되겠어. 어, 얘네들이 너무 느려. 얘네들이 발목을 잡는 것 같아. 등 굽은 초엄마, 고집센 초엄마, 그냥 초엄마. 너 혹시 이거 고집센 초엄마 탈 수 있어? 못하네. 어허, 이렇게 된단 말인가. 음, 나머지는 아, 얘네들 누가, 누가 또 그게 있을까? 유미야, 너 승마술 몇이니? 너 이거 탈 수 있니? 어, 탈 수 있네. 개굿. 자, 닌노가, 너 승마술 몇이니? 승마술 일이네. 아, 얘도 못하네. 자, 저기 뭐야, 마늘이느라, 마느니드, 마, <laughs> 발음, 발음하기 이렇게 어려워. 마르니드, 마르니드, 어, 마르니드, 마르니드. 마르니드 렙업했네. 음, 마르니드는 뭘로 키워야 되는 거야? 길찾기. 음, 어, 얘 뭘로 키우지? 길찾기? 지능 올리고 길찾기 하나 더. 길찾기? 얘, 얘를 길찾기로 올린다고? 얘 전투요원으로 쓰면 안 되나? 애매한데? 너 전투요원 쓸래. 넌 전투요원이다. 음, 좋아요. 마느리드 올라와. 그리고 아이미라. 어, 얘 우리 군의관이죠? 어, 군의관. 지능 찍고 수술이랑 응처. 그렇고요. 어, 무슨 버전이에요? 어, 하여튼 어서와요. 아, 어서오세요. 무인무님 반가워요. 이거는 판타지 칼라디아라는 모드고요. 어, 판타지스러운 뭔가 마법이라든지 좀비라든지 스켈레톤이라든지 오크라든지 이러한 요소가 좀 추가된 마블의 새로운 모드입니다. 음, 버전은 나도 몰라. <laughs> 버전은 어, 아니 버, 버전 그거는 버전은 나도 몰라서 내가 한번 알아볼게요. 다음에 킬 때. 음, 하여튼 그렇고 어, 그래요. 어, 그렇죠? 어, 그래요. 좋아요. <clears throat> 맵 커요? 맵은 일반 네이티브, 일반 네이티브 맵 그대로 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고 워소드랑 판타지 모드 중에 어떤 게 더 재밌어요? 음, 워소드를 안 해봤어요. <laughs> 안타까운 일이야. 워소드를 안 해봐서 잘 모르겠어요. 저 죄송합니다. 워소드 다음에 한번 해보면 어, 그때 한번 해볼게요. 우선 판타지 지금까지 느껴본 점은 매우 재밌음. <laughs> 어, 어, 매우 꿀재밈. 어, 왜냐면 어, 재밌어. 어, 오크 되게 재밌어. 오크로 해서 그런가 더 재밌는 것 같아. <clears throat> 자, 알리시라가 레벨업을 또 했네요. 알리시라는 지금 저희의 길찾기 이런 요원이죠. 그러면 추적수 올리고 감, 전략가, 아니야, 전략가를 full up 찍자. 전략가를 삼 찍고 됐어. 오케이. 그리고 유미. 아, 이거 이런, 이런 애들 업그레이드하기 귀찮아. 전투요원은 천천히 할게요. 전투요원은 천천히 하고. 오크 파괴자? 오크 파괴자? 야, 오크 파괴자 너는, 와, 숙련도 삼백, 단피 칠. 크, 오크. 오크 세다. 오크 강하다. 야, 오크 곰점사 진짜 압박이다, 압박. 숙련도 오백? 야, 진짜 장난쳐? 야, 오크 애들은 무슨 숙련도가 오백이야. 타임이 삼인 게 진짜 이게 무조건 오개 T다. 음. 타임 삼인 게 진짜 오개 T인데 숙련도 오백급이면 뭐 펜도르였으면 진짜 히어로 모험가 있죠. 키우기 겁나게 힘든 놈들. 걔네들이나 이 정도였는데, 야, 이거 오크 너무 사기성이 짙은데? 이거 오크 너무 사기성이 짙어. 어. 야, 이거 오크 너무 센데, 이거. 사기성이 너무 짙어. 어, 스켈레톤. 뭐 이런 애들 보세요. 이런 애들 숙련도 육백일, 육십일 때 혼자서 오백이니 이거 뭐 싸움이 되나. 오크야. 어, 나의 길은 앞으로 오크야. My life 오크. 자, 위로 올라가서 음, 또 오크 애들 뽑아봅시다. 아이고, 또 채팅이 걸렸네요. 죄송합니다. 채팅이 어 채팅이 아, 워소드가 더 재밌나요? 어, 워소드가 재밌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네요. 워소드. 어, 지금 무슨 안 좋은 어, <laughs> 이거 채팅 읽다가 걸렸어. 어, 걸렸고요. 자, 하여튼 그래요. 그래서 어, 그래서 어, 그렇게 됐죠. 그래서 오케이, 좋았어요. 어, 자, 좋아요. 열네 명? 음, 잡아야지. 얘들아 가자. 야, 우리 애들도 충분히 이길 수 있을걸? 어, 곰전사 혼자서 쟤 일곱 명 때려잡겠다. 어떤 친구를 죽일까? 아, 나 양손도끼 이거 전투 끝나면 바꿔야겠다. 어, 이거 아직도 까먹고 있었네. 자, 어떤 친구? 제일 왼쪽 친구. 자, 열추적 미사일로 빠샤! 오케이, 한 명 잡았고요. 오, 조심해, 조심해. 오, 조심해, 조심해. 조심, 조심. 자, 한 바퀴 또 돌고 와가지고 열추적 미사일로 또 잡읍시다. 어떤 친구? 어떤 녀석 죽고 싶어요? 어, 너예요? 어. 자, 어떤 친구예요? 어떤 친구? 어, 이거 방패가 너무 커서 안 보여. 오케이, 잡았고. 한 바퀴 더 돌고 와. 한 바퀴 더 돌고 옵시다. 야, 오크 너무 사기야. <laughs> 오크가 너무, 너무 오피라 가지고 이거 마법 쓰는 놈 누구야? 일로와. 마법쟁이는 일로와. 마법쟁이는 랜스 차징으로. 오케이. 그 다음 누구야? <clears throat> 어, <laughs> 뭐라고? 뭐라고? 어, 뭐라고? 어, 아, 뭐야. 나 랜스 차징 당했어? 어, 랜스 차징 당했네? 어, <laughs> 깜짝 놀랐네. 어, 이게, 진짜 이게, 어, 방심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어, 오크라고, 어, 아무리 내가 오크고 단피를 찍고, 어, 세력이 많아도, 어, 랜스 차징 앞엔 너도 한 방, 나도 한 방이야. 어, 랜스 차징으로 찔리면 너도 한 방, 나도 한 방 상태가 되기 때문에, 어, 항상 긴장의 끈을 놓지 마시고요. 예, 좋습니다. 깜짝 놀랐네. 음, 깜짝 놀랐어.
자, 하여튼 그렇고요. 어, 뭐 진십이면 개, 뭐, 뭐 어떤, 뭐 어떤 느낌, 어떤 느낌. 홍진호니니 알파고는 일과야. 아, 뭐, <laughs> 무슨 소리 하는 거야? <laughs> 아이고. 자, 하여튼 좋아요. <clears throat> 자.